네, 먼저 플래시LED탑이라는 거고요. 이 플래시LED탑은 이 컵에 장착해서 우리 퍼포먼스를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생각, 생각하시면 됩니다. 먼저 장착하는 방법은요, 컵을 뒤집어서 끼우시면 쉽게 장착이 되고요. 만약에 한쪽에 안 들어갔을 때에는 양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눌러주면은 쉽게 장착이 됩니다. 그리고 작동 방법은 위에 검은 부분을 한 번 누르면은 어, 빨간색, 파란색, 초록색 불이 빠르게 어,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좀 더 깜빡이는 게 좀 느려졌죠. 그리고 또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천천히 작동됩니다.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어, 되고요. 한 번 더 누르면은 꺼집니다. 그리고 엘이디 탑 같은 경우에는 오 분 십사 초 정도 지나면은 어, 자동으로 꺼지게 되, 되어 있습니다. 플래시LED탑, 어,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손을 안쪽으로 컵 안쪽 집어 넣어서 밀어주면은 이렇게 쉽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엘이디 타이머 어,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자, 왼쪽에 있는 거는 파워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리셋 버튼인데요. 자, 경기를 하고 나서 멈췄을 때 기록을 다시 리셋하는 버튼입니다. 그리고 기록을 세이브를 할 수 있고요. 자, 이거는 내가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어, 보시면은 자, 멈췄을 때 이제 세이브를 누르게 되면은 타임 원, 타임 투, 타임 쓰리가 있습니다. 이때 내가 원하는 곳에 저장을 세이브를 할 수 있고요. 자, 다시 리셋 누르면은 다시 초기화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엘이디가 있는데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, 어, 첫 번째 타입이 빨간색과 파란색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있고요. 두 번째 타입은 이쪽에 버튼을 옆으로 이동하면은 이런 식으로 빨간색, 파란색이 동시에 같이 좌우로 움직입니다. 네. 엘이디 타이머와 어, 매트 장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시면은 이 홀더에 자, 이 보시면 타이머의 넓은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넣고 끼운 상태에서 왼쪽으로 당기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자, 꽉 끼게 됩니다. 이렇게 장착하시면은 자, 타이머를 움직여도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다. 네, 매트에서 타이머를 분리하는 방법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타이머를 그냥 들면은 이게 빠지지 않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당겨서 들면은 쉽게 빠지게 되겠습니다.